고사리 꺾기. 오영희. 거기, 고기, 거기, 고기. 칠순 어머니의 목소리다. 눈을 씻고 찾아도 고사리는 없다. 거기 손짓하는 곳을 향해 길게 뻗은 손가락. 고사리는 잡히지 않는다. 고기 크게 뜨고 바라보는 눈. 고사리는 보이지 않는다. 거기, 고기 수없이 같은 곳을 손짓하고 같은 곳을 바라보아도 고사리는 없다. 하늘 담은 바람을 저 뼛속 깊은 곳까지 들이쉰 다음 다시 거기를 향해 내밀은 손, 고기를 향해 하늘을 담은 눈동자. 분명히 아까는 없던 거기에, 고기에 비로소 마음의 고사리에 멈추어 천천히 바라보니 고사리만 보인다.
연어 정호승. 바다를 떠나 너의 손을 잡는다. 사람의 손에서 이렇게